찬송가 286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오사. 찬송가 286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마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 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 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마 고치소서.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69편 19절에서 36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69편 19절에서 36절까지 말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들이 다 주님 앞에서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무릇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그들의 죄악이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덮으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속옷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여러분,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없지만 미국에서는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사람들이 소와 포옹하는 일입니다. 미국에서는 전국적으로 사람들이 소와 포옹하는 그 수요가 점점 늘면서 농장에서도 소와 함께하는 이제 프로그램들이 하나하나 세워지게 되고, 특별히 이제 7월과 8월 달 휴가 때에는 예약들이 참 많이 있어서 참여할 수 없을 정도의 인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미국의 애리조나주의 한 농장을 가보면 시간당 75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8만 5천 원 정도 그렇게 비용을 내고 소와 껴안을 수 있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돼요. 아마 이러한 모습들은 유럽에서 먼저 10년 전부터 심리적인 그 위안을 주는 힐링 캠프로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 후로 스위스, 덴마크, 그리고 미국의 일부에 이르기까지 계속적으로 사람들에게 인기를 받는 그런 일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최근에 이러한 유행들이 사람들에게 일어난 이유가 뭘까? 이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외로움도 타고 힘든 여정 속에서 누군가에게 위로를 받고 싶고 그 안에서 정서적 진정의 효과를 발휘하고 싶은 그런 이유로 인해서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늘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겠습니까? 외로움이 아닐까 생각해요. 우리는 바쁘게 살아가고 있지만 사실 그 안에는 사람들 안에 외로움이 있습니다. 나만 외로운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외로워요. 외롭지 않기 위해서 결혼했지만 더욱더 외롭지 않습니까? 외롭지 않기 위해서 친구를 사귀었지만 여전히 그 외로움이 해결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외로움은 혼자 느끼는 감정을 말해요. 아무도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을 때에 느끼는 것입니다. 힘든 여정을 걸어갈 때, 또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함께하지 않을 때, 그때 자연스럽게 내 안에서 나타나는 마음이 외로움이에요. 그러니까 이 외로움은 인간의 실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롭게 살아가면서 외롭게 죽어가게 돼요. 최근에 우리가 이 고독사라는 이야기할 때 사실 사람은 다 죽게 되는데 어떻게 죽습니까? 외로움 속에서 혼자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외로운 힘든 여정들, 이 여정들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면 다윗도 그의 고백 속에는 사실 외로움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1절에 볼까요? 19절에 보면 주께서 나의 비방, 수치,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들이 다 주님 앞에 있는데 20절에 보니까 비방이 어떻게 한다고요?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한다는 거예요. 근심함이 내 마음에 충만하니 불쌍히 여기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긍휼을 받아야 하는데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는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윗은 자신의 인생 속에서 나는 마음이 상하고 또 마음이 근심 속에 충만하고 긍휼이 필요하지만 긍휼을 얻을 수 없고, 또 사람들이 내가 밥을 먹을 때 그 안에 쓸개를 주고 초를 마시게 하는 일들 속에서 그는 한마디로 힘든 여정 속에서 마음의 외로움을 하나하나 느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다윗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외로움과 힘든 여정들을 하나하나 극복하려면 여러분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오늘 다윗은 그 외로움과 힘든 여정을 하나하나 이겨나갈 수 있는 한 가지가 있다면 자신에게 모든 외로움과 힘듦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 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33절을 보세요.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하시지 아니하시고. 아멘. 또 19절에도 뭐라고 합니까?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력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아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수많은 삶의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또 적들에게 원수들에게 어려움과 또 사방의 우겨싸움을 당할 때에 그가 바라봤던 자신을 그 자리에서 위로해주고 격려해 줄 수 있는 그분이 있다면 그분이 누구라고요? 바로 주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고백은 사도 바울의 고백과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늘 자신이 사방에 우겨싸움을 당할 때, 날마다 복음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힘든 여정들을 겪고 있을 때 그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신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1장 4절에서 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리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침같이 우리가 받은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그 사도 바울은 자신들에게 찾아왔던 환난과 어려움과 힘든 여정들, 사도 바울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들보다 더 많이 있을 때 그가 그 위로, 그 어려움과 환난을 어떻게 이겨나갔을까? 외로움들을 하루하루 잘 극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그 모든 외로움과 힘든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위로자가 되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계시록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친히 함께 계시고 그리고 나서 그들의 눈에 모든 눈물을 닦아주신다는 거예요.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다는 거. 왜요? 하나님께서 다 우리의 아픔과 외로움을 이해하시고 받아주시고 덮어주시고 격려하시고 다시금 일으켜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과연 다윗이 그의 인생을 어떻게 한 걸음 한 걸음 일어설 수 있었을까? 우리보다도 더 큰 어려움도 있었고 또 외로움도 있었고 날마다 마음속에 힘든 하루하루의 삶을 보낼 때 그가 그 자리에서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상한 마음을 녹여주시고 덮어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일으켜주시는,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그 넘어서 나를 힘들게 했던 대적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되고, 또한 그 핍박하며 어렵게 했던 그 사람들을 다시금 책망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들을 이 다윗이 기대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에게 상처를 주었고 나에게 아픔을 주었던 사람들, 결국 내가 어떻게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훗날에 갚아주셔요. 그들의 삶을 책망하셔요. 나는 지금 나의 외로움과 힘듦과 또 억울함 속에서 내가 오히려 어떻게 하면 이것을 좀 바꿔볼까, 또 대응할까, 아니면 복수할까. 그런데 그것이 잘 되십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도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언젠가는 원수들과 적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대갚아주시고 또 그 자리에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기 때문에 오히려 자신에게 찾아와서 위로해 주셨던 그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아마 다윗과 같지는 않지만 우리들도 참 힘든 여정의 길을 걸어갈 때 얼마나 내 마음이 힘들고 외롭고 또 답답하겠습니까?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바라보셔야 돼요. 그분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 우리의 소리를 다 들으시는 분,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삶이 되셔야 돼요. 특별히 오늘 다윗은 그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 앞에서 했던 일들이 무엇이겠습니까? 30절을 보세요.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그러면서 31절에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다윗은 자신의 자리에서 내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노래하는 것, 찬송하는 것, 감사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는 건데, 이것보다 더 기뻐하시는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위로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이름을 노래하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 중에 뭐 황소를 드림보다 진정한 예배를, 그 찬양 있죠. 그 예배 속의 내용의 핵심은 뭐예요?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상함과 억울함과 힘듦과 외로움을 아시는 그 외로움 속에서 나를 위로하시고 또한 격려하시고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된다고요? 찬송하셔야 돼요. 경배하셔야 돼요. 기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왜요? 그분은 시온을 구원하신다. 그리고 다윗은 뭐까지 얘기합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명, 천지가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거예요. 그분 외에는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없기 때문에 그분께서 내 마음에 오셔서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다시금 일으켜 주시면 내 마음에 해결하지 않았던 그 답답함, 억울함, 힘든 여정들이 다시금 새롭게 솟아나기 때문에 다윗은 무엇보다 우리 모두가 또 온 천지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저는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삶의 소망 되시고 우리 모든 힘든 여정 속에서 나를 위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삶을 통해서 날마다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굳건하게 세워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며 다시는 고통과 아픔도 없게 해주시는 위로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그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61장 우리 1절과 마지막 절 부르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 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다 같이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셨던 말씀 붙잡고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 우리를 격려하시고 일으켜 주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특별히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힘 주시고 소망 주셔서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